와, 문을 열었나? 닫았나?
들어가 볼래?
아니야. 차 마실 거 아니면.
다 이따 들리면 되지.
어?
보고서.
여기?
밥 먹고 들리면 되잖아.
연탄 봐. 연탄에다 그림 그려놓은 거 봐. <laughs> 아기자기하게.
잘 꾸며놨다, 그지?
이런 거 너무 좋아. 응.
아, 여기서 맥주 한 잔 마시면 진짜 좋겠다.
<laughs> 너무 맛있겠다. 와, 이게 수제빵 돈가스. 깍두기가 아삭아삭하고 맛있어. 이거 다 진짜 못 먹을 거야. <laughs> 너무 맛있겠어요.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먹어봐. 어때? 먹어봐. 어머, 오징어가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거야? 어, 대박. 좋아, 좋아. 네. <laughs> 아직은 안 추운데 다 실내로 다 들어갔네.
그래도 저녁 때가 되니까 조금씩 추워지기는 하다.
음.
딴따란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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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란 따란 따란 따란. 이거 완전 우리 전세 냈는데? <laughs> 맛있겠다. 아니, 시원한 얼음이 들어가 있네?
응.
<laughs> 더워 아직도?
아니, 난 괜찮아서.
그래? 와, 저기도 한번 올라갔다 와볼까?
그래?
이쪽으로 오길 잘했어. 저 밑에 보다.
음.
그래도 계단을 넓게 잘 뺐다. 안전하게. 무섭지 않게. 여기가 몇 층일까? 4층, 5층? 5층인가 여기가?
응.
짜잔. 짜잔. 2층 안에 여기 데리고 와서 <laughs> 프로포즈. 아무도 없는데? <laughs> 어?
아유, 별말을 다 하네.
야. 어? 뭐가 별말을 다해. 완전 딱이네 여기. 데이트 코스. 데이트 장소네 완전 여기. 테이블이 3개밖에 없어. 4개? 와, 전망이 끝내줘요. 와, 이야, 다 보이는데 뭐 청주 시내가. 그치?
음.
저기 고층 빌딩이 무슨 빌딩이지? 내려갈까요?